그런데요, 문제가 좀 있어요. 부정확한 이해, 잘못된 실천을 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요즘에 완전히 메모 기록 열풍입니다. 제가 거인의 노트라는 책을 낸 다음에 이 열풍을 더 한번 느낄 수 있었는데요. 내자마자 베스트셀러 되고 지금도 쭉쭉 잘 팔려나가고 있어요. 책이 많이 팔리니까 저자로서 너무 감사하고 기쁘죠. 하지만 이 기쁨은 그냥 팔려나가는 것에 대한 기쁨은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책을 쓴 이유는 기록이 이렇게 하면 우리의 삶을 이렇게 엄청나게 성장시켜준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기록과 같은 엄청난 무기는 더 이상 있을 수 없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고 있고, 그것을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고, 전한 내용이 여러분들 몸에 착 붙어서 여러분들 모두가 기록형 인간이 돼서 더 이상 자괴감에 빠지거나 무엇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효율적으로 잘 되지 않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도록 만들고 싶어서 이 책을 쓴 거 아닙니까? 책이 팔려나간다는 것은 제 메시지가 여러분들께 충분히 전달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기쁨을 느끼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답니다. 한편으로요, 이 기록 덕후들만 생긴 것이 아니라 당연히 문방구 덕후들이 지금 쭉쭉 <laughs> 늘어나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저는 라미 만년필을 쓰거든요. 가격도 적절하고 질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사각사각 소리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라미 <laughs> 만년필을 사시는 분들이 엄청 늘어나요. 이 정도로 우리가 문방구를 이제는 사랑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이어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저희가 파커셀 다이어리라는 거 만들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매월 엄청난 양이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런 게 다 우리가 결국은 기록적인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 인구가 늘어난다는 것은 저는 우리 사회에 정말 훌륭한 어떤 미래를 보장하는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요, 어디 가서 기록학자라고 하면 그전에는 그게 뭐 하는 학문인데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전혀 안 그래요. 아, 기록학자 김익환입니다. 이러면은 아, 정말 일상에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학문을 하고 계시네요. 그 다음에 그 학문에서 주로 어떤 것들을 다루나요? 이렇게 주목을 해주세요. 너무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요것은요, 제대로 된 자기개발이 우리 사회에 점차 정착되고 있음을 저는 반증해주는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좀 있어요. 물론 제 거인의 노트 이 책을 읽어주시고 또 제 아이캔 유튜브 대학 같은 데 들어오셔서, 제가 지금 아이캔 유튜브 대학이라는 것의 크리에이터이자 학장도 하고 있거든요. erum.net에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내용도 보실 수 있고 등록도 하실 수 있거든요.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정확하게 실행하고 하면 좋은데, 부정확한 이해, 잘못된 실천을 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메모 기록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꼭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그러니까 잊어버릴 거니까 메모를 해두면 나중에 이걸 보고 기억할 수 있겠지, 이렇게 기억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메모, 이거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메모의 목적은 나중에 그것을 봐서 기억을 못했으니까 그것을 상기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생각하지 않은 메모. 그러니까 뭘 보고 바로 메모한다든지, 듣고 그냥 속기하듯이 메모한다든지, 이거는 메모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메모의 본질에 반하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메모 방식의 하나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제가 이것은 사랑해주지 않는 메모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메모를 했어요. 많이 해뒀어요. 그러면 그것을 주기적으로 보면서 아우 너무너무나 좋아하고 그 메모를 읽으면서 생각을 해보고 빙긋이 웃고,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볼에 비벼보라고 <laughs> 제가 얘기를 합니다. 가슴에 안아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진짜 메모예요. 이것도요, 제 책 거인의 노트가 총 3부 7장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거기에 일부가 기록하는 인간이에요. 이 기록하는 인간의 1, 2가 성장 자유인데요. 이 부분을 보시면은 메모의 본질, 메모의 특성에 대해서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억하지 않기 위한 메모를 하는 것이 아니라 메모는 기억하기 위해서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메모할 때는 항상 아, 내가 그것을 기억해야지 라는 의지가 작동을 해야 돼요. 자, 무엇을 들었어요? 또는 무엇을 읽었어요? 그러면 그거를 요약적으로 자기화해서 생각하고 아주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적은 양을 메모를 하셔야 돼요. 적은 양을 메모를 하면서 생각을 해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메모하는 것에 의해서 뇌에 각인되는 그런 효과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원리적으로는 이런 거예요. 무엇인가를 듣고 읽고 이해를 했다고 하면 implication이라고 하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그것이 이해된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 들어간 상태는 다른 여러 가지 생각들과 액체처럼 막 융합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것을 읽은 것을, 그래서 이것을 듣고 깨달은 것을 머릿속으로 퍽 떠올려서 그것을 간단한 키워드로 쓰는 거. 요건 이제 explication이라고 합니다. 명시화라고 하죠. 이 implication과 explication, 명시화의 작용을 반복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내용적으로 우리 뇌에 팍 각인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메모는 왜 한다고요? 뇌 각인시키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그 순간 강하게 기억하기 위해서 메모한다라는 메시지를 여러분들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해서 안 되는 생각하는 메모에 대한, 생각하지 않는 메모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회의록을 쓸 때 사람들의 이야기를 거의 속기하듯이 써. 얘는 생각을 하는 걸까요? 안 하는 걸까요? 잠깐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표면에 여기 있으면 이 표면에 바로 밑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수준이란 말이죠. 이걸 우리가 생각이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맥락을 파악하고 저 얘기가 되게 아주 매력적이고 저 얘기가 아주 ideal하고 그다음에 저 얘기가 아주 중요하네 하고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은 이런 키워드로 내가 표상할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메모를 하시면 적은 양을 함과 동시에 거기에 자기화가 자동으로 따라오게 되거든요. 생각하는 메모를 하셔야 돼요. 얘는 책 읽을 때, 회의를 할 때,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할 때, 또는 강의를 들을 때 모두 적용됩니다. 생각하는 메모를 꼭 하시기 바래요. 안으로 쑥 집어여서 자기가 이해한 것을 자기식의 단어로 메모하는 습관, 이것을 키우는 것이 엄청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메모를 해두지 않습니까? 저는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 날 오후 5시 정도가 기록의 시간인데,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메모한 거, 기록한 것을 쭉 떠들셔 봅니다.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빙긋이 미소를 짓겠죠. 회상하면서 그때 나의 깨달음에 대해서 스스로 칭찬하고, 아, 내가 맞아 그런 깨달음을 얻었었지 하고 기뻐하는 마음이 될 거 아닙니까? 자신이 한 기록을 볼에 부비고 이렇게 가슴으로 이렇게 안아주고, 이런 행위는 제가 왜 이렇게 표현을 하냐면 그 정도로 기록이 우리에게 지적인 풍요로움을 만들어주고 그 지적인 풍요로움을 만들어주는 그 기록이 너무너무나 사랑스럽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매주 토요일 5시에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제가 기록을 전부 훑어보고 미소 짓고 그리고 머릿속으로 또 생각하고 그러다 보면 양질 전화가 일어나요. 우리가 일주일 동안 지적인 활동을 한 것을 기록을 사랑해주면서 머릿속으로 다시 떠올릴 거 아닙니까? 총량이 한꺼번에 생각하는 총량이 많아지죠. 그러면 컵에다가 물을 따르면은 물이 꽉 차면 그것이 넘치지 않습니까? 똑같아요. 기록하고 우리가 되뇌이는 생각의 양이 많아지면 그 안에서 엄청난 새로운 아이디어나 또는 글감이나 또는 그 일을 그런 방법으로 하면 좋겠네, 어떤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양질 전화에 의해서 툭툭 튀어 올라온다는 것이죠. 이게 우리가 메모하고 기록하는 것의 핵심이에요. 이 세 가지, 그러니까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메모 방식의 역방향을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실천하는 것, 이것이 엄청 중요하다는 것이죠. 거인의 노트가 총 3부 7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책의 앞부분의 일부가 기록하는 인간이거든요. 여기 1, 2장이 성장과 자유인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메모와 기록의 본질이 그 1, 2장에 잘 녹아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서 좀 더 심도 깊은 이해를 하시고요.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그리고 효과성이 엄청 높은 메모와 기록을 하면서 일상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 얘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